체리야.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Tummy time을 하는 생후 1주일 된 체리. 근육을 키우기 위한 필수 아기 운동이랍니다. 아직은 너무 작아서 너무 어려워하죠.
Good boy. 육아하는 거야? 도와주는 거야? Good boy. 공주도 도와주는 거야? 어, 방금 기분 좋대. <laughs>
왕자와 공주가 응원해줘서 씩 웃곤 하던 가난 아기 시절.
방귀 껴서 기분 좋아?
하지만 배꼽에 염증이 났던 걸 기억하시나요? 염증이 심해져서 수술 권유까지 받았었는데요. 그 덕분에 저와 마님은 눈물로 일상을 보내야 했고 tummy time도 강제로 종료해야 했어요. 그래서 필요한 근육 발달에 뒤처져 있었죠. 하지만 배꼽이 다 나은 이후로 다시 도전. 목에 힘을 전혀 못 쓰고 짜증을 내고 낑낑대기도 하고 울기도 하다가 드디어 최근에 편하게 머리를 들더니
히죽 히죽 잘한다.
4개월이 다 돼가는 지금은 여유있게 웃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건강하게 우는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렇게 여유있게 하는 모습을 영어로는 nothing을 사용해서 말할 수 있어요. Cherry does tummy time like it's nothing. 그 과정 옆에는 항상 왕자와 공주가 있어졌어요. 적극적으로 체리와 놀아주지 않지만 꼬리를 두고 든든하게 자리를 지키는 왕자와 공주의 존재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요즘은 체리와 강아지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내.
그런 의미로 재미있는 장난감을 주문했어요.
왕자, 이거 먹을 수 있어요?
뭐게요? 바로 선인장이랍니다. 체리에게 먼저 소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 뭐예요? 체리예요? 안녕하세요. 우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드입니다. 테드.
체리의 모습을 왕자가 유심히 바라보고 있네요.
테드 안녕. 악수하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고 싶어?
왕자도 좋아하려나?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아 맞다. 전 팔 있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왜요? 별로 무서워. 왜요? 뭐예요? 왜 그래요? 상처. 공주, 안녕하세요. 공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공주. 공주.
이상하게 자리를 피하는 왕자와 공주. 곰인형으로 체리에게 뽀뽀도 해보는데 너무나 좋아하네요. 또 왕자에게 보여주니까
공주, 안녕하세요. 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주. 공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아니 대체 이 인형이 뭐가 무섭다는 거야?
날 무서워.
너네 진돗개 맞아?
어디가 맞아요? 어디가 아닌 것 같은데요? 공주, 안녕하세요.
이상하게도 자꾸 슬슬 도망다니는 왕자랑 공주. 맨손을 내밀자 그제서야
공주, 아이고. 아유.
확실히 테드를 무서워하는 것 같아.
아유.
인형이 무서워서 같이 놀지는 못하고 보디가드 모드로 체리방을 지키는 왕자. 슬슬 지겨워졌는지 공주가 다가오더니 가벼운 애정 행각을 합니다. 밖으로 보내줘야 하는 시간인가 봐요. 마당에 풀어주자 신이 나서 열심히 뛰는 왕자와 공주. 야생 늑대처럼 아주 멋있죠? 아까 인형 무서워하던 애들이 맞나 싶습니다. 바람을 가르며 뛰는 모습을 보면 제 마음도 뻥 뚫리죠. 이제 다양한 색깔이랑 움직임을 잘 볼 수 있게 된 체리도 그 모습을 아주 재밌게 봅니다. 그렇게 체리랑 왕자랑 공주랑 마님이랑 함께하는 따뜻한 하루. 그런데 이때
막 누군가 막 누가 내 땅에서 막 재밌게 노는가 막 남의 땅에 왔으면 월세로 내 인간들아.
요즘 자꾸 선을 넘으려고 하는 닭들. 체리에게 자꾸 이렇게 가까이 와서 불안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게 불안하지 않아요. 조이에게는 보디가드 왕자가 있으니까요. 바로 출동해서 닭을 쫓아내는 왕자. 얘들아, 눈치 좀 챙기자, 어? 닭들을 죽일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닭들을 쫓아내니까요.
그래도 눈치 없이 닭들이 또 다가오자 이번에는 닭들 주위를 돌며 자연스럽게 닭 몰이를 하는 왕자, 길을 막아버리는 마무리까지. 이야, 완벽합니다. 이 과정에서 절대로 입질을 하거나 공격적인 모습은 없습니다.
네, 진돗개 약간 사냥견이잖아요. 그래서 좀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막 전략적으로 길을 막아요. 왕자가 그 하면 할수록 스킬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Herding 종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그 정도로 똑똑한 것 같아요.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인형을 무서워하고 닭을 피한다고 왕자에게 전혀 공격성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필요할 때 공격성을 꺼낼 수 있는 똑똑한 녀석이죠. 닭몰이가 끝나고 조심스럽게 저에게 다가오려는 왕자에게 궁예의 눈빛이 이상하게 변하더니,
뭐 하는 거야?
사실 이게 오늘만 있었던 일 아니에요. 궁예가 좀 이상해졌는지 이유 없이 왕자를 공격하기 시작했거든요. 아기 앞에서 자꾸 돌변하는 궁예가 너무 답답한 왕자. 사실 마음만 먹으면 궁예를 죽이는 건 일도 아닐 겁니다. 하지만 주인의 닭인 것을 알기에 궁예의 발톱을 피하며 강하게 부딪습니다.
그만, 왕자, no. 그만, 왕자, come here. 왕자, 왕자, 하지마. 왕자, come here. 왕자, come here. 왕자, enough.
얼마나 화가 나는지 이번엔 말리는데 좀 애를 먹었지만요.
Sit, sit.
열심히 보디가드 임무를 수행해준 왕자에게 간식 타임! 이렇게 간식을 던지면 왕자 can catch treats with his mouth like it's nothing. 왕자 덕분에 아주 평화로운 하루 보냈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되게 정말 신기했어요. 사실 여기 주변에 요새 이상하게도 막 여기 동네 강아지들 다른 집에 가서 막 닭을 죽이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근데 왕자랑 공주는 절대로 그런 거 안 하잖아요. 막 어떻게 보면 가끔 좀 뭐 궁예 같은 경우는 좀 화나게 만드는 것 같지만 왕자는 그리고 공주도 되게 약간 참을성 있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아마 진돗개 머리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 조절 잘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물론 저희는 왕자랑 공주를 잘 키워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가족 막 닭들까지 가족인 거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뭐 EQ 되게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가끔 뭐 왕자가 다른 견이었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무엇보다 저는 그냥 이 귀여운 강아지들을 사랑합니다. 왕자랑 공주 있어서 아주 다행입니다. 예, 덕분에 저희 집은 아주 평화로운 오아시스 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아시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바로 5개월 된 햇살이에요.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쇼핑백에 담겨서 버려져 있었대요. 하지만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친구랍니다. 그리고 진재와 룰루 입양 문의가 아직 없어요. 발라당도 잘하고 애교도 잘 떠는 사랑스러운 녀석들. 가족이 되고 싶다면 꼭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표현, 여유롭게 해내다. Like it's nothing. 아예 힘 안 쓴다. 아무 힘 안 쓴다. 아무 노력 안 쓴다. 이런 뜻이에요. Like it's nothing. Cherry does tummy time like it's nothing. Cherry does tummy time like it's nothing. 왕자 can catch treats with his mouth like it's nothing. 왕자 can catch treats with his mouth like it's nothing. Cherry can hold her head up like it's nothing. Cherry can hold her head up like it's nothing. My cat can jump over the couch like it's nothing. My cat can jump over the couch like it's nothing.